06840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SK렌터카입니다. SK렌터카, 는 동사는 1988년 6월 3일에 설립되었으며 2012년 7월 27일에 유가증권시장에 주식을 상장함. 동사는 수요에 응하여 유상으로 자동차를 임대하는 장기, 중기 및 단기 렌터카 사업과 중고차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음. 동사는 국내 최장의 업력을 보유하고 있는 렌터카 전문기업으로 고객관리 및 렌터카와 연계되는 산업군과 다양한 전략적 제휴관계를 보유하고 있음. 기업 개요 대시 자동차 임대업, 렌터카 사업을 주력 사업으로 영위하며 신규 지분 획득으로 SK렌터카 서비스, 주, 가 종속기업으로 편입되었으나 주, 링커블은 보유지분 처분하여 제외됨. 대시 2018년 AJ그룹에서 SK네트웍스의 지분 매각을 통해 2019년 1월 2일 기준으로 SK그룹으로 편입. SK네트웍스와의 시너지 효과 기대. 대시 2022년 반기 기준 시장 점유율은 13.7%를 유지하고 있으며 SK네트웍스와 시너지에 따른 시장 경쟁력 확대로 지속적으로 상승 추이를 보이고 있음. 재무 대시 용역 서비스 매출 축소에도 매각 대수 증가로 중고차 판매 수익이 확대된 가운데 렌털 부문이 큰 폭으로 성장한 바 영업수익은 전년 동기 대비 신장 대시 판매 채널 강화에 따른 광고비 등의 증가로 영업비용 부담이 확대된 바 영업이익률은 전년 동기 대비 하락하였으나 기타 수지 개선과 법인세 부담 완화로 순이익률 소폭 상승. 대시 비대면 온라인 채널 확대와 전기차 중심의 장기 렌털 수요 증가, 제주 단기 렌털 사업 확장 및 전기차 라인업 확대에 따라 외형 성장을 통해 영업이익률 상승 전망. 2023년 2월 17일 기준 장마감 SK렌터카의 시가총액은 3,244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SK렌터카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446위입니다. SK렌터카의 상장 주식수는 4,728만 5,840주입니다. SK렌터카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SK렌터카의 PER은 14.41배이고 추정 PER은 N/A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10.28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23.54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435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1,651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0.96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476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0.60배, 11,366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2.19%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에 4.00이며 목표 주가는 11,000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415번지억 원, 708억 원, 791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163번지억 원, 182억 원, 206억 원입니다. SK렌터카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491번지 38%이고 유보율은 2405.02%입니다. 부채 비율이 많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451.21이며 전일 대비해서 24.27-0.98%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775.62이며 전일 대비해서 9.09-1.26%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SK렌터카의 2023년 2월 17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6,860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6,980원보다 120원만큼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6,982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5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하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볼 수 있겠습니다. SK렌터카의 종가는 6,860원이며 주가가 SK렌터카의 20일 이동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SK렌터카의 종가는 6,860원이며 주가가 SK렌터카의 241 이동평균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121선과 241선과 481선이 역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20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96%입니다. 금일 SK렌터카는 거래량 21,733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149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미래에셋증권에서 5,213주, 신한투자증권에서 4,973주, JP모간에서 3,107주, 키움증권에서 2,681주, 하이증권에서 1,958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신한투자증권에서 3,686주, 키움증권에서 3,510주, 삼성에서 2,879주, 교보에서 2,427주, 하나증권에서 2,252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5일간 외국인은 16,928주만큼 순매도를 하였으며 기관은 1,015주만큼 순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SK렌터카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